제가 그 국악 민요와 트로트를 합해서 만든 12줄의 우리 12줄에 맺은 사랑, 첫 번째 곡을 보여드렸는데요. 두 번째는 순수 트롯입니다. 트롯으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예. 노래 제목은 아름다운 꽃이고요. 가수 김순덕 씨입니다. 박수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야. 뭐 말씀하시기 전에 그냥 줄줄이 올라오시네.
네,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새해에는 아이고 감사합니다. 더욱더 건강하시고 아유 사랑.
예. 예.
네, <clears throat> 우리 조카 딸이에요. <laughs> 아유 감사합니다.
아, 조카와 딸.
네, 아유 감사합니다.
이야, 그래요.
네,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항상 예, 대박 나시고 가정의 화목과 늘 건강과 함께 하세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큰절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.
2014년 마무리 잘하시고 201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리 가수 김순덕 씨도 2015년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요 민요만 하다가 제가 이번에 이제 이렇게 노래를 예, 곡을 신곡을 받아서 냈어요. 그래갖고 아까 불렀던 건 12줄에 맺은 사랑이고 지금은 또 예, 아름다운 꽃이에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노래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 예.